안녕하세요. 나무로북 김박사입니다. 참고로 전 남자입니다. 짜잔. 힌더조이 꾸로로가 있어서 구입해보았는데요. 자, 꾸로로는 뭐가 들어있을까요? 힌더조이 달걀 같이 생겼죠? 개봉각도 과자와 담낭감이 들어있어요. 어떤 포로로 친구가 들어있을까? T용 T용. 호비이네요 설명서가 있네요. 머리가 돌아갑니다. 끈이 있어 잠식할 수 있어요. 크롬과 루키가 나왔어요. 뽀로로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 신다 조이, 호로로 친구 들이 었 어요.